I'm your fan, your fan, your fan, your fan. I'm your fan, your fan, your fan, your fan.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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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적응력 쩐다. 이거 하면 그렇게 돼, 봐봐. 아, 난 그게 너무 웃겼어. 아, 저 웃겨서. 빨리. 아, 힘들어. 아, 먹었어. 하나 더 넣어. 또다시 잠깐만, 제가 한번 씹으면 진짜 귀엽겠다 했는데 건강일 거고.
어떻게 그러지?
그 소리 나. 어? 얘한테 씌워보자. 아! 귀여워! 대박! 이거 봐봐. 아! 귀엽다, 귀여워. 아, 크다. 좀 크다. 어, 큰 다음에 와. 갑자기 남자 사진이 나오지? 아, 혜진이 주라고. 난 또.
대박이다.
그리고 이것도 여기다 씌워줬어, 내가. 아, 귀엽지?
헐. 이게 뭐라고 이렇게 웃음이 나지? 이거 더 있나?
완전. 아, 춥다. 와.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저는 이렇게 동영 오빠가 낯 입고 입고 있을 때가 제일
아, 자, 동전.
이거를 너 뭔, 너 뭐 할래?
저는 인형 뽑기 한번 해볼. 아, 인형 뽑기 한번 해볼게요.
그래요.
저 저거 한번 해볼래요.
인형 뽑기. 자, 인형 뽑기 하러 갑니다. 오, 뭐야? 자,
얘 얘네 한번 해볼까요?
얘네. 그래.
자, 아, 일 회에 천 원이에요. 비싸요, 비싸요.
이걸 이렇게 돌려야겠다. 어, 됐어.
어, 아, 그, 뭐야?
어.
자,
자.
저 합니다.
자, 가세요. 자, 어떤 인형?
저 여기 기린.
기린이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요.
이 노란색?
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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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다시, 다시, 다시. 뭐야? 한 번 끝이야?
어, 한번 끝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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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기린, 기린, 기린. 어, 아, 아, 아. 아. 자, 천 원 날리셨고요.
네. 이천 원이에요.
자, 뭔 소리야? 뭐야?
이게 일 회에 천 원이에요.
이래 천 원이야?
아, 비싸요. 비싸요, 비싸요.
아, 별이 언니 오면 또 이거 동전 다 쓰겠구만. 오, 뭐지? 이게 선물인 건가? 무무의 마음. 하나 더 해볼게요. 혹시 모르잖아요? 다른 게 나올 수도. 자, 다른 거네요. 자, 다른 카드들이에요. <laughs> 다시 집어넣어볼게요. <laughs> 똑같은 게 나오는지 보려고요. 어, 다른 게 나와. 근데 걔는 여기 꼈어. 어떡해. 어, 별이 언니다. <laughs> 원하던 게 아니었어요. <laughs> 어, 마이크죠? 노래 한곡 뽑아볼게요. <laughs> One, two, three, four. 나는 지금 홍콩에 왔지요. 그래서 여기서 약을 먹고 젤리도 먹었죠. 우리는 <laughs> 그리고 난 이번엔 펀치를 성공했죠. <laughs> 근데 뭘로? 아, 하나.
要不要再来一局？
아, 이거 은근 어렵네. 옳지, 옳지,
不来我就去睡大觉了。
옳지. 자, 가자. 예, 뽑았다. 저의 상징색이죠? 오렌지색. 아구몬이 그려졌고요. 안에도 아구몬이 있어요.
아구몬이에요?
네, 아구몬 진화전. 아구몬 맞지 않나? 근데 아구몬이랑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어. 그거 무슨 몬? <laughs> 아구 파이리.
아, 이거 파일이다.
파이리야? 아구몬이랑 파이리랑 닮았거든.
포켓몬 아니에요?
네. 둘, 둘 다, <laughs> 둘 다 포켓몬인데 둘이 되게 닮은 꼴이거든요?
아, 그러면 포켓몬 아니잖아요.
에?
디지몬.
아! 아! 맞다. 어, 맞다. 자책. 아.
아, 나. <laughs> 아, 이거 왜 안, 아! 꺼냈어, 다. 다 꺼냈어. 나 천재인가 봐. <laughs> 내가 나 천재인가 봐, 언니. 휘인이 어딨지? 아, 약간 지니어스인 것 같은데? 머리를 쓰면 좀 편하게 삽니다. 휘인 이거 아까 뽑을라 했죠?
심지어 뽑았어요, 휘인이는.
아, 뽑았어요?
네.
휘인이 빨리 들어와서 좋겠다. 내가 이거 다 뽑았다고 해야지. 휘인이 뭐 갖고 싶어? 어딨냐? 휘인이, 휘인이 오면은 휘인이 왜 준비해? 어우, 다 했습니다, 이제. 끝. 휘인이, 휘인이 언제 와요? 휘인이는 어떤 생각을 할까? 휘인이는 이걸 보고 무엇을 느낄 것인가? 어머, 이거 그거잖아요.
왜요?
개새. 개새잖아요, 개새. <laughs> 왜 개새예요, 얘네들이. <laughs> 얘네들이 개새예요, 개새. 특이한 게 아니라 개새. <laughs> 어? 병아리.
그거 기억나요? 여기서 휘인이 오리가 찢겼던
응. 아, 그쵸. 여기 있어요, 지금. 얘네들이 약간 그런 종류예요. 약간 말랑이들. 아, 왜 안 오지? 자, 휘인이 어딨지? 휘인이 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개새들 줄지어서 있습니다.
마음 멤버들 아니에요?
개새죠, 개새.
No! God, please, no! No!
리더. 약간 이렇게 해야겠다. 이열. 약간 아이돌. 아이돌 구조. 아이돌 구조. 어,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네. 콘서트대로 만들었나봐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여기가 앞에예요.
아, 여기 문 여는 게 있어. <laughs> 여기 문 여는 게 있는데요? <laughs> 뭐가 들어가 있는 건데요?
여기는 메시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맞나? 이, 아, 이게 들어있는 거구나. 무무의 마음. 우와! 카드를, 어머!
아, 정인이 왜 안 오지? 아, 빨리 휘인이 왔으면 좋겠는데. 어!
약간 저 동전을 넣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이게 다 다르겠네요, 그럼.
나는 개똥벌레.
개새. 개새, 언니. 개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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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들이야.
어머.
개새.
어, 진짜 개인데 새네?
어, 여기. 개새.
지금 아이돌 대형으로.
응, 지금 아이돌. <laughs> 내가 세워놨어. 지금
어머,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얘, 얘 너무 동그래.
언니, 언니 볼 같지? 언니 볼.
얘 너무 동그래.
걔 언니 할래?
아니. <laughs> 진짜 갠데 새네.
아! 왜 다 쓰러뜨려? 아, 이거 옆에 봐야 돼. 언니 아이돌 안 해봤어.
한곡 뽑아볼게요.
<laughs>
是你让我看见开什么开出花一朵，你能用最浪漫的符号。
오!
那那你呢？爱上坚定这么让的选择。
이거 만져봐.
아, 아. 아우! <laughs> 어, 이상해.
그럼 얘 이렇게.
아!
<laughs> 알아줬어, 돼지.
응.
얘네는 약간 오인조.
어떤 노래 해줄까요? 어떤 노래? 어떤 노래 해줄까?
믿어요. 중국어로.
믿어요. 我相信 까지밖에 몰라요. <laughs>
휘인아! 널 위해 준비했어.
아까 어? 다 뽑았어?
어.
아, 나도 뽑고
뭘, 뭐, 뭘 뽑아?
이거 여기 있던 거 내가 뽑은 거야, 내가.
싶었는데.
아, 이걸 뽑은 거였던 거야?
이건 내가 뽑았어.
너 하나밖에 안 뽑았어?
아니, 하고 나는 저거 하러 갔지.
나, 나 오 분 안에 다 뽑았어.
거짓말 치고 있네. 오 분이야.
진짜, 언니 진짜죠? 휘인이 어딨지?
기억나지?
어. <laughs> 이거?
아, 이번엔 진짜 안 돼. 아, 귀여워.
이거? 어! 어, 계속 왜 계속 노래 부르고 있어.
귀여워.
노래방이야.
아, 나도 저걸 아까 한 곡 했어.
아, 했대. 여기 악기.
막 케이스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안에 뭐 마시멜로 같은 게 들어있네?
맞아, 맞아.
마시멜로, 마시멜로, 달콤한 게
여기 개새들을 내가 아이돌 집단 해놨어.
우와!
너무 좋아.
개새야!
응, 개새.
진짜 개새네?
세게 발음해줘봐.
개새!
사계절이야 그래
세게 발음해줘. 개새! 이거 진짜 귀엽다. 시바개새.
응. 어? <laughs> 어, 그거, 그거.
어, 이거 시바개새.
와, 시바개새?
그지?
정말 너를 사랑해.
저기 지금 동전 노래방 중인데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아,
아, 얘는 비숑개새.
이거 돌리는 거야.
너무 귀엽다, 이거. 나 가져갈래.
이렇게.
이거 보면 안 좋은 거야.
我爱
널 또 만나게 되다니 기쁘다.
기뻐?
내라!
기뻐?
<laughs> 그때 멈춰있던 거. 아, 뛰면은 내 오리.
조인아.
하지 마. 이 못된 친구야. 아! 아우, 애 씻겨야겠다 얘.
Go go baby.
이거 봐. 헤드뱅이. 헤드뱅이.
오, 머리 잘 써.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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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아, 개새. 이거?
깨지 말고 드렁드렁. Go go
와, 이거 똥꼬도 있어.
뻔뻔하게 놀아 미친 듯이.
이거 왠지 꼬마 옷 같지 않아?
On and on, on and on, go go baby.
이렇게 딱 돼야 돼. 나 이렇게 하고 리허설 해야지. <laughs>
목 안 졸리지? 이거 커.
아니, 딱 맞는 사이즈야. <laughs> 아,
언니, 언니 이번에 산 가방이구나. 이거? 나 이거 바로 하지.
아, 진짜 왜 이렇게 허세 덩어리야? 허덩이 됐어.
바로.
아, <laughs> 말로만 바로. 어, 언니 옛날에 이런 이런 패션 유행했던 거 알죠?
바로.
여기 손수건 이렇게 카고 반바지에 그 디키니 같은 거 티에 가죽 가방 이렇게 작은 거 메고 여기 옆머리 이렇게 약간 좀 빠져가지고 이렇게 핀 같은 거 이렇게 하고 그런 거.
모르겠는데. 모르겠. 모르겠네.
나만 아는 유행인가? 오케이, 됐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그지?